매일 기도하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왜 내 삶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을까요? 혹시 이런 생각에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게 당신의 믿음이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당신이 생각하는 형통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형통이 완전히 다른 그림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삶을 단단히 가로막고 있던 진짜 이유를 깨닫고 마침내 인생의 돌파구를 찾게 될 겁니다. 형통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은 시원하게 뻥 뚫린 고속도로 같은 인생을 생각할 거예요. 좋은 대학, 안정적인 직장, 번창하는 사업, 잘 나가는 자녀, 아프지 않고 건강한 삶. 우린 이걸 성공이라고 부르고 이게 곧 형통이라고 믿죠. 그래서 삶에 문제가 터지거나 길이 막히면 아, 내 인생은 형통하지 못해 하고 너무 쉽게 결론 내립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시작부터 다릅니다. 세상의 형통이 고속도로라면 하나님의 형통은 때로 좁고 험한 산길과도 같아요. 목적지는 분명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편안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뜻이죠. 성경은 단 한 번도 문제가 없는 삶이 형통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상태, 바로 그것을 형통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엄청난 진실을 온몸으로 보여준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의 10대와 20대는 그야말로 실패 그 자체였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던 아들이 형들의 질투 때문에 죽을 뻔하다가 머나먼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의 삶, 이게 어떻게 형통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정말 놀라운 말을 기록합니다. 창세기 39장 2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성경은 요셉이 노예였지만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비밀은 이 한 문장에 다 들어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첫 번째 열쇠입니다. 형통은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였던 거죠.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가 아니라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이게 전부였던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형통의 주소를 완전히 잘못 찾고 있었어요. 내 통장 잔고, 건강검진 결과, 아이의 성적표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려 했죠. 하지만 성경은 그 모든 것에서 눈을 떼고 오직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조금만 더 따라가 볼까요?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진짜 형통이 무엇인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한 편의 영화 같아요. 먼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살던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사회 최하층 계급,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신분이었습니다. 마음속에 얼마나 큰 절망과 억울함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그는 주저앉아 세상을 원망하며 시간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 비록 노예의 허드렛 일이라도 마치 하나님께 하듯 성실하게 해냈죠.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었거든요. 자신의 진짜 정체성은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라는 거요. 그의 이런 태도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의 주인 보디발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요셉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걸 분명히 알게 됐어요. 창세기 39장 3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결국 보디발은 자기 집의 모든 일을 요셉에게 맡기죠. 더 놀라운 사실은 요셉 한 사람의 형통이 보디발의 온 집안에 복으로 흘러갔다는 거예요. 이게 형통의 두 번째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나 한 사람에게 고여있지 않아요. 반드시 주변으로 흘러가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축복의 통로가 되죠. 하지만 요셉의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보디발 아내의 유혹이라는 더 큰 시험이 찾아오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다며 단호하게 거절하지만 그 대가는 억울한 누명과 차가운 감옥이었습니다. 노예에서 이젠 강간 미수범이라는 죄수가 된 거예요. 그의 인생은 정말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더 이상 떨어질 곳도 없는 밑바닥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장소에서 성경은 또 한 번 선포합니다. 창세기 39장 21절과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는 그곳에서도 형통했습니다. 그는 간수장의 신뢰를 얻어 감옥의 모든 실무를 책임지게 되죠. 여기서 우리는 형통의 정의를 완전히 새로 써야 합니다. 형통이란 좋은 환경으로 이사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분의 뜻을 이뤄드리는 삶, 그게 진짜 형통입니다. 요셉에게 형통은 노예가 되는 것이었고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과정이 훗날 한 나라의 총리가 되어 수많은 사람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의 일부였기 때문이죠. 만약 요셉이 노예가 되지 않았다면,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그는 결코 총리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언제나 내 계획보다 크고 내 생각보다 깊은 목적을 품고 있다는 것. 단순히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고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로 쓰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이토록 놀라운 하나님의 형통을 삶에서 잘 누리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과거 요셉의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교묘해진 현대적인 함정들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형통을 가로막고 있는 세 가지 착각, 한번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 함정, 기도 만능주의입니다. 우리는 쉽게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은 당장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해. 그래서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면 금방 지치고 하나님의 침묵을 거절 사인으로 오해하죠. 기도해도 소용없네라는 말이 절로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꿔야 해요. 지금 당장 응답이 없는 건 하나님이 당신 기도를 외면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을 위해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진행하고 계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셉이 노예와 죄수로 보낸 13년은 응답 없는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건 한 나라를 다스릴 총리가 되기 위해 이집트의 언어와 문화, 행정 시스템을 배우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는 훈련 기간이었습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진 않나요? 승진을 위해 기도했는데 오히려 직장을 잃었나요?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했는데 사이가 더 멀어진 것 같나요? 그게 실패가 아닐 수 있어요. 어쩌면 하나님은 당신을 그 익숙한 자리에서 꺼내 당신 안에 숨겨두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하시려는 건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더 깊은 준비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함정, 나 중심적인 축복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하나님의 복을 나라는 그릇 안에 가두려고 해요. 하나님, 저에게 돈 더 주세요. 저에게 더 높은 자리 주세요. 우리 가족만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끊임없이 나의 편안함, 나의 성공에만 머물러 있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축복은 결코 고인물이 아닙니다. 반드시 흘러가야 하는 강물과 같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고 하셨을 때 그건 아브라함 혼자 잘 살라는 게 아니라 그를 통해 온 세상이 복을 받게 하시려는 계획이었어요. 요셉의 형통이 보디발의 집을 넘어 이집트 전역을 살렸던 것처럼요. 당신의 기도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당신은 복을 담아두는 저수지가 되고 싶나요? 아니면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고 싶나요? 더 큰 집을 달라는 기도가 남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인가요? 아니면 더 많은 사람을 섬기는 공간으로 쓰기 위해서인가요? 회사에서 성공하려는 이유가 단지 내 연봉을 높이기 위해서인가요? 아니면 동료들을 돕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인가요? 기도의 중심이 나에게서 하나님과 이웃으로 옮겨갈 때 막혔던 축복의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함정, 결과 중심주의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결과로 신앙을 평가하려는 나쁜 버릇이 있어요. 사업이 잘 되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나 봐 하다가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내 믿음이 부족한가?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하고 생각하죠. 우리의 신앙이 상황이라는 롤러코스터를 타며 끝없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결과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우리의 과정에 관심을 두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건 당신이 얼마나 큰 성공을 했느냐가 아니에요. 지금 당신이 있는 그 보디발의 집에서, 그 억울한 감옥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죠. 세상 눈에는 실패처럼 보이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형통입니다.
작은 가게를 해도 정직하게 장사하며 이웃에게 친절한 사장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부서에서 묵묵히 자기 일을 하며 동료를 위해 기도하는 직장인, 지치는 육아 속에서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려 애쓰는 부모님. 세상은 이런 삶에 주목하지 않겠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바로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형통한 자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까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세상 기준이 아닌 하나님 기준으로 형통을 다시 보게 되셨다면, 그 은혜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아멘이 우리의 믿음을 서로 굳게 세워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오해들에서 벗어나 요셉처럼 진짜 형통을 누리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4가지 실천 열쇠를 드릴게요. 첫 번째 열쇠는 말씀을 내 삶의 나침반으로 삼는 겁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형통의 비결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형통은 가만히 있는데 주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따라갈 때 오는 결과라는 거죠. 오늘부터 바로 한번 해보세요. 매일 아침 단 5분만이라도 좋아요. 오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는 거예요. 눈으로만 보는 것과 소리내어 선포하는 건 완전히 달라요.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 머릿속을 채운 세상의 걱정을 밀어내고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 영혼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잠언 한 구절, 시편 한 편이라도 괜찮아요. 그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당신의 삶은 길을 잃지 않는 든든한 내비게이션을 얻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열쇠는 모든 결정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수백 번 선택하며 살죠. 그리고 대부분은 내 경험과 지식을 믿고 결정해요. 하지만 진짜 형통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결정, 아니 아주 사소한 결정 앞에서도 잠시 멈춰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하나님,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길은 어디인가요? 제가 뭘 하길 원하세요?
이 짧은 기도가 내 인생의 운전석에서 내려와 하나님을 그 자리에 모시는 위대한 믿음의 행동이에요. 그분께 운전대를 맡기면 길을 잃을 염려가 없어요. 때로 그 길이 좁고 험하게 느껴져도 그분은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겁니다. 세 번째 열쇠는 당신 안에 숨겨진 요셉의 재능을 찾아 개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셨어요. 요셉에겐 꿈을 해석하고 행정일을 탁월하게 처리하는 재능이 있었죠. 그가 형통할 수 있었던 건 그 재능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혹시 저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이번 한 주 재능 발견 일기를 한번 써보세요. 하루를 마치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즐거웠지? 사람들이 나에게 주로 어떤 걸 물어보거나 부탁하지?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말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복잡한 문제를 잘 정리해요. 맛있는 음식으로 남을 대접할 때 기쁨을 느끼는 사람도 있죠. 바로 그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요셉의 재능이에요. 그걸 찾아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작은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삶이 놀라운 의미와 목적으로 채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열쇠는 상황이 아닌 동행에 집중하는 믿음을 훈련하는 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바꾸는 훈련이에요. 문제의 크기를 쳐다보는 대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내 상황은 왜 이 모양이지? 라고 묻는 대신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저와 어떻게 함께하고 계세요? 라고 질문을 바꾸는 겁니다. 이 믿음을 훈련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당신 자신에게 선포하세요. 상황이 어떻든 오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형통한 자다. 그리고 잠들기 전 감사 노트에 딱 한 가지만이라도 써보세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셨던 증거를요. 길에서 본 예쁜 꽃 한 송이일 수도 있고 동료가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일 수도 있어요. 이 훈련을 계속하면 당신의 영적인 눈이 점점 밝아져서 절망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될 거예요. 버려진 광야, 갇혀버린 감옥 같던 내 삶에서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형통에 대해 얼마나 크게 오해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진짜 형통은 문제가 하나도 없는 완벽한 삶이 아니라 문제투성이인 우리 삶 한가운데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이었습니다. 형통은 우리가 도달해야 할 목적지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과정 그 자체였던 거죠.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이 요셉의 노예 시절이나 감옥살이처럼 느껴지나요? 실패한 것 같고 모두에게 잊힌 것 같아 절망하고 있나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잊힌 존재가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이 갇혀 있다고 느끼는 바로 그 감옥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더 위대한 그릇으로 빚어가시는 거룩한 작업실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세상의 기준으로 당신의 삶을 판단하는 것을 멈추세요. 상황의 파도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멈추세요. 그리고 담대하게 선포하세요. 내 삶의 형통은 환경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다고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진짜 형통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 힘으로 형통해지려 애썼던 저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 우리의 시선을 절망적인 상황에서 신실하신 주님께로 옮깁니다. 우리가 처한 노예의 자리에서, 우리가 갇힌 감옥 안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형통하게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이 땅이 복을 얻게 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당신의 삶에 새로운 희망과 돌파구를 열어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은혜가 꼭 필요한 다른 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진짜 형통이 강물처럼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